어떻게 나가겠죠? 아, 더워. 시원해 보인다. 시원해야만 하는. 시원하네. Hello. And a cheese pizza. And iced americano.
No sugar?
Sorry?
No sugar?
No sugar. 완전 힙하다. 맛있게 생겼다. 보통 이게 평균적인 인도네시아의 화장실입니다. 기가 막히네. 여기서 먹었어야 되나? 물은 요쪽은 깨끗하진 않고 저쪽에 막 섬 같은 데 가면 되게 깨끗하대요. 아, 여기 앞에 옆에서 야자수를 사서 여기서 먹는 건가 보네. 여기 야자수가 진짜 많다. 네, 한번 가볼까? 아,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인도네시아. 오, 생각보다 깨끗하네. Why parking? 뭐야, 진짜 뭐 아니면 도구나. 너무 자연스럽게 돈 달라하네. 안 주죠, 저 사람도. 무슨 parking 돈이 어딨어요. 여기 사유지산인데. 진짜 어이없. 아, 길이 없네? 뭐지? 잘못 왔나봐.
파당대학교 그냥 한번 들려봤어요. 궁금해서. 한번 싹 돌아볼게요, 캠퍼스. 학교는 낭만이지. 오, 되게 잘 지어놨는데? 오호, 오호. 오, 되게 좋네. 버튼. 어디다 대? 아, 예, 예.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숙주는 귀찮아. 배추만 넣어야겠어. Hello. 여기야. 에? 이거요? Terima kasih. 잠깐만요. 아, 씨. 아. 아. Here.
Thank you.
And
Yeah, I'm sorry, I want to get your photos for my website.
어?
Okay, your photo
뭔 소리?
for website.
아, 오케이.
Ah, okay.
Yeah.
<laughs> Please you.
오케이. 아, 뭐야. 사진 찍자고. <laughs> Here, here. Thank you. 갑시다.
Yeah, I am right.
ahhyeon, yeah. Thank you. 아니, 남이 운전해주는 게 편하긴 하네요. 중앙철도를 타러 왔습니다. 아, hello. Airport? 아, yeah. Thank you. <laughs> Thank you. 바로 타면 될 듯. 아니, 800원에 20km를 갈 수 있는 이런 해자인 열차가 있다고? 아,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 되게 가깝구나. 11시 24분 기차고 뒤쪽에서 이렇게 계속 오는 것 같아. 여기가 출발지가 아니었구나. 그냥 여기 좀 더워가지고 그냥 공항에도 카페 같은 게 많아서 공항에 먼저 갈게요. 5시이긴 한데.
거의 다 파당역에서 타나봐요. 자유시신가 봐. 이야, 풍경도 좋고 좋아 보입니다. 아씨. 왜 공항으로 가는 길을 막아놨지? Hello. How to go to airport?
Walking to airport.
아, walking.
We working here.
아, terima kasih. 되게 좋은 곳에 있구나, 공항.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 상황이 너무 웃겨. <laughs> 다 자연스럽게 그냥 걸어가. 그래, 인도네시아는 이동하는데 반이에요. 그리고 땅이 길어. 이야, 공항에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 달달한 게 너무 땡긴다, 지금. One roti? Terima kasih. 너무 맛있어. 야, departure가 엄청 멀구나. 여기서 티켓을 못 받으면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식당이고 뭐고 갈 수 없다는 뜻이야. 우선 셀프 체크인으로 되나 한번 볼게요. 어차피 위탁 수화물 안 해도 돼. 아, 근데 7kg까지밖에 안 되네. 일단 뭐 본인 패스해서 들어가지 뭐. 거기서 알아서 어떻게 조절해볼게. 안 되면 저 위탁 수화물 무료긴 하거든요. 역시 밥 먹는 데가 있습니다. 유후. 그러면 밥도 먹고 여기 커피집도 있고. 와, 너무 좋다. 로티 가게도 또 여기도 있네. 스타벅스도 있네. 아, 그건 미쳤다. 아, terima kasih.
Terima kasih.
Chicken noodle, meatball. 맛있겠다. Rice,
Already red rice.
<laughs>
Already crispy fried chicken.
Yeah, crispy fried chicken.
Drink?
Oh no, thank you.
No drink.
근데 확실히 고급지긴 하다. 아주 맛있겠다. Sambal 소스.
역시 매운데 맛있어. 오, 두부튀김이에요. 진짜 많이 먹어. 뜨겁네. Crispy 치킨인데 뭔가 삶은 치킨이 나오네. 아, 대박. 치킨이랑 이 가루는 따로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봐. 맛있다. 이 튀김이 진짜 맛있는데? 여기서 자카르타까지 2시간이나 걸려요. 국내선이. 멀어 멀어. 말레이시아에서 메단 가는 것도 1시간, 아니, 반다아체도 1시간이었는데 여기는 2시간. 맛있어. Is this 4 o'clock?
Your flight number?
Five.
7 belum ya?
Yeah.
Is this 4?
7 belum, 17.20 baru landing.
Delay?
Jam berapa tuh?
Delay.
Delay?
Half six just landing. Half six.
6.
Yes, half six. Just
공지된 것도 없는데 1시간 냅다 연착이니까.
full flight number. Can I see? After in gate 3 half six just
6 o'clock is delayed, right?
not before half six.
Half six.
Yes, just landing, okay?
Ah, okay.
You can wait in gate 3 after in gate 3.
Yeah. Here.
Okay, yes.
Yeah. Thank you. 이해를 할 수가 없어. 4시 거 출발했고, 근데 3시 게 지금이고, 5시 건 또 기다려야 된대. 이게 자연스러운 일인가 봐. 이게 back-to-back인가 봐요. 자카르타에서 왔다가 다시 이제 또 자카르타로 가가지고 수마트라는 나가기도 힘들구나. 들어오는 것도 힘들었는데. 6시 타면 8시. 오늘 생일인데 되게 빡세네요. 7시 반? 최악인데 여기 이 비행기 별로구나. 얘만 계속 연착되네. 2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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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간. 갑자기 또 boarding을 하고 이래? 와, 씨, 됐다. 와, 넋놓고 있었으면 또 망할 뻔했다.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아, 7시 반인데 5시. 지금 바로 또 출발하네. 진짜 amazing입니다. 이 항공사. 아,
Sepanjang penerbangan. Terima kasih atas perhatiannya dan selamat menikmati penerbangan bersama Super Green.
물건도 나쁘지 않고.
Dear super guests, for safety Reason is prohibited to turn on in charge.
와, 셔틀이 바로 앞까지 안 오는구나. 여기 이제 domestic에서는 저쪽에서 이렇게 쭉 오른쪽으로 걸어오면 이렇게 그랩이랑 포인트가 있는데 그랩으로 했으면 그랩으로 가면 되고, 여기 맥심, 여긴 고젝. 저는 고젝으로 했고, 근데 이게 무슨 핀번호를 주거든요. 핀번호가 나와요. 이거를 여기 직원분한테 말해서 등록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순서대로 타는 거야. 근데 10분 기다리면 된대요. 그냥 멀뚱멀뚱 서 있었는데 앞에 분들이 뭐 등록하시길래 봤더니 이거 등록을 해놔야 되더라고요. 맥심은 13만 8,500원, 그리고 고젝은 12만. 그랩도 한번 볼까? 그러네. 그랩이 제일 비싼. 고젝 최고. 진짜 더워요. 뭔데? 근데 왜 이렇게 덥냐? 자카르타 진짜 덥다. 아, sorry, excuse me. Yeah. Yeah, just one. 이거.
Abang, ini yang belakang, belakang.
Hello. 아유. Thank you. 이렇게 말해주십니다, 직원이. 아우, 쾌적해. 이게 최고지. 아, 진짜 비행기 내려서 진짜 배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이게 또 셔틀을 타고 가야 되더라고요. 깜짝 놀랬잖아. 아, 완전 좋다. 신기해. 아, 그러니까 너무 추워서 침상을 깠어요. 너무 추워. 예? 며칠 건 며칠 건 이렇게 있나 보다. 아, 물어봐야겠다. 플라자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쇼핑몰. 너 반대편이라는 소린가? 아니. 플라자 인도네시아. No? 아, 오케이. 안 가나 보다. 그냥 고젝 잡아야겠다.
Free.
어? 어, 플라자 인도네시아? 코리아.
Ya,
플라자 인도네시아.
Rata.
예. 17,500 페소거든요? 500 루피아거든요? What is your name?
Ardian.
아르미안.
ARDIN.
아르데이엔.
Ardian.
아르비엔.
Ya.
아, 아르비엔.
수줍어하는 친구라서 존중. 저도 그러니까 사실. 진짜 잘 돼 있다. 확실히 수도는 다르구나. 자바 자체가 좀 발달한 섬이라 근데 가라앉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수도 이전을 계획 중이라는데 3천만 명 사는데 언제 다 이동하지? 그리고 여기에 금융이랑 다 여기 있잖아요. 건물들 전부 다.
One for you.
아, here, there.
Yes.
Yeah.
Okay. Good. Good. Good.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아, 맞다. <laughs> Sorry. Easier.
Okay.
Terima kasih. 한국의 조조? 가격으로 볼 수 있다는 것 같던데? 아, 안 하는데? 리뉴얼이네. 아, 그럼 다른 거 먹어야죠 뭐. 여기 맞은편에 있는 그랜드몰로 가면 됩니다. 그랜드몰 안에 더 크더라고요, 그랜드몰이. 여기도 진짜 크다. 백화점 냄새나. 화장품. 많아, 많아. 수마트라 섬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진짜 비싸요. 거의 기본 1.5, 1.5, 2.5배는 뛰는데 가격이? 푸드코트인데도 5만 얼마야. 그러면 초밥 먹을래. 차라리 초밥이다. Satu.
Transaksinya non tunai. Payment is cashless only.
Sorry?
Payment cashless only. No cash, only card.
Only yeah, card. Yeah, okay. Sorry?
All price 15,000 rupiah.
50,000. Everything is same price? 아, yeah. 이 구운 연어 하나랑. 아, 야. 아, 오더가 되는구나. 아. Can I have this? 이건 구운 연어. 너무 맛있는데? 와, 맛있다. 아, 여기 국은 없나? 아, 원래 갈비 육개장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쉽네요. 계란. 전체적으로 맛있다, 되게.
원래 이 seaweed가 진짜 불맛탱이긴 하거든요. 흰살 생선은 없더라고요. 안 먹나봐, 흰살 생선은. 확실히 연어가 제일 맛있다. 짜잔. 생일 flex. 여기 reserve 매장이거든요? Reserve 매장이라서 그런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더 비싸더라고요. Cold brew가 원래 더 비싼데. 나한테 좋은 나라지 뭐. 양도 tall size인데 겁나 한 grande 양 정도? 와, 싹 내려와. 얜 크로플인데 salted caramel? 인도네시아가 가장 많은 것 같아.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적절히 섞인 게 좋아요. 일주일 시골 있다가 한 3일 도시 있다가 또 일주일 시골. 내일 가는데도 반둥이라는 곳은 그렇게 막 자카르타만큼 번화한 곳은 아닌데 인도네시아 사람들한테는 제주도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자카르타 사람들한테는 기대가 됩니다. 여기 물가가 너무 상당히 좀 비싸서 깜짝 놀랐어요. 다르다 달라. 그러니까 이래서 자카르타 여행하는 사람들은 물가가 별로 그렇게 막 싸지 않다 그러고, 근데 수마트라 여행하잖아요? 진짜 싸요. 수마트라는 10,000원이면 삼시세끼 디저트까지 먹어요. 응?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너무 걸어가고 싶었어, 그냥 길이. 여기 걸어다니고 싶었는데 그동안은 길이 너무 안 좋기도 하고 너무 깜깜하고 그래서 못 걸어다녔는데 여기는 24시간 밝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운이야. 아마 근데 자바섬이 워낙 발달한 섬이라서 어디를 가든 거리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맛있다.
역시 파파야가 최고다. 합석해도 되나? 아, sorry, can I sit here? 아, thank you. 직접 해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5분 기다렸다가 안 오시면 이거
Mie, men, men.
yeah, one.
Tapau, tapau. Oh, iya, mie kiau.
저기요.
Ya, mie kiau mie. Nah, iya.
아,
Ya, diuk dulu sih.
for here, here, yeah.
Oh iya, tapau. Oh enggak makan.
여기, 예. 하하. 가서 주문하는 거였어. 짠! 얘는 돼지고기 볶음면 만두국인 것 같아요. 냄새는 겁나 맛있어. 와, 짱 맛있다. 그냥 진짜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는데? 와, 사람 진짜 많다. 진짜 여기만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와, 간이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 그렇게 짜지도 않고. 와, 너무 맛있다. 완전 딤섬이야. 대만에서 먹은 샤오마이 맛이랑 완전 똑같아. Good. Enak.
Thank you.
Thank you. 와, 줄 겁나 길어졌어. 아, 저는 이제 숙소 바로 옆이라 숙소로 갑니다. 내일 이제 반둥에 기차 타고 가겠습니다.